아이를 낳고 뒷바라지하며 키우면서 등골 빠지게 일하고 먹여 키웠습니다. 그러나 이 뒷바라지를 언제 몇 살까지 해야 하는 걸까요? 자식 새끼들 다 키워놨다고 생각했지만 죽을 때까지 해야 하는 것이 자식 뒷바라지인 것 같습니다. 주변에서는 다들 자식에게 너무 퍼주지 마라, 버릇 나빠진다. 그럼 노후자금 다 뺏긴다. 내 노후도 사라진다 하고들 말리지만 정작 본인들 자식들에게는 그러지 못할 것입니다. 자식이 크게 되면 또 손주가 생기고 그 손주를 봐주느라고 또 나의 삶은 사라집니다. 물론 눈에 넣어도 안 아픈 내 새끼, 내 손주이지만 소중한 나 자신도 챙겨야 하지요. 자식들은 어렸을 적엔 부모의 보살핌 속에서 살아가고 다 크면 본인 살기 바빠 부모를 모른 채 합니다. 사실상 모른 채라기보다는 뒷전이지요. 부모의 노후자금에 대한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도 없을 것입니다. 어련히 다 알아서 모아놨겠지라고 생각하겠지요. 그래서 다 큰 자식이 오랜만에 집에 놀러오는 것은 좋지만 자주 놀러 오게 되면 부담스러울 때가 있을 것입니다. 이젠 걱정거리 다 떨쳐버리고 편하게 나만을 위해 생각하고 쉬고 싶은 나이입니다. 그러나 막상 자식 얼굴을 보고 있자면 한없이 약해지는 것이 부모이지요. 오늘은 자식을 보니 잘해주고 싶지만 그런 마음 다 떨어져 버리게 만든 사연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노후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이씨 할머니는 부유하지 않은 집에서 결혼을 했습니다. 생활고에 늘 시달렸지만 그 사이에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아들 하나를 낳아 내 새끼만큼은 고생 안 시키고 해주고 싶은 거 다 해주고 키워야겠다 다짐했습니다. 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안 해본 일이 없었습니다. 주방일에서부터 청소일, 남의 집 파출부일까지 열심히 등골 빠지게 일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아들은 구김살 없이 모범적이고 밝은 성격으로 무럭무럭 자라주었지요. 어느덧 그 아들이 훌쩍 커서 성인이 되었습니다. 아들한테 성교육만큼은 확실하게 시켰지만 사귀고 있던 여자친구와 덜컥 아이를 가져버렸지요. 그리하여 아들이 할머니에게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아서 내가 책임질 테니 엄마가 집을 해줄 수 있냐고 물었습니다. 이씨 할머니는 많은 고민이 들었습니다. 자식이 밖에 나가서 사고치고 온 것도 문제이지만 할머니에게 자금이라고는 노후를 위해 대비해 두었던 시골집을 처분하고 받은 돈밖에 없었지요. 이 돈이면 아들의 신혼집은 충분히 해줄 수 있는 금액이긴 했습니다. 그러나 이씨 할머니는 아들을 위해 모든 것을 다 해주겠노라 마음먹었던 시절이 떠올랐습니다.
그리하여 아들 내 집을 해주기로 다짐했지요. 그렇게 끝나나 싶었지만 아직 이십 대 초반인 아들과 며느리가 육아를 잘할 리는 없었습니다. 손주를 키우는 일 또한 이씨 할머니의 몫이 되었지요. 그리하여 아들과 며느리가 학교와 회사를 다녀오는 동안 이씨 할머니는 집에서 손주를 봐주었습니다. 그러나 이씨 할머니가 일을 안 하고 여유롭게 집에서 손주를 키울 여력은 없었습니다. 노후 자금을 아들의 아파트 자금으로 다 주기도 했지만 생활비가 부족했기 때문이지요. 그리하여 할머니는 아들네가 오면 나가서 식당 주방 일을 했습니다. 그때의 나이가 오십 대였습니다. 오십 대임에도 불구하고 이씨 할머니는 너무 지쳤습니다. 더군다나 갱년기까지 찾아와 심적으로나 체력적으로나 모두 힘들었지요. 그러나 아들과 손주 며느리를 생각하여 꾹 참고 이겨냈습니다. 그런 생활이 반복되던 시기에 할머니는 계속 위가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소화가 잘 안 되는 것인가 그러려다 말겠지 했지만 날이 갈수록 더 아파지기 시작했지요. 그러나 일을 멈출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식당 일을 하던 도중 이씨 할머니는 쓰러졌습니다. 구급차에 실려 병원에 도착하니 할머니는 이미 위암이 심각하게 진행된 상태였지요. 할머니는 입원을 했습니다. 그러나 병원으로 달려온 아들의 처음 말은 이것이었습니다. 엄마가 아프면 우리는 어떻게? 그 말을 들으니 할머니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내가 여태까지 살아왔던 인생이 부정당하는 느낌이었지요. 마음을 굳게 먹어야겠다 다짐했습니다. 지 엄마가 아파서 병원 응급실에 왔는데 처음 하는 말이 나는 어떻게는 말이 안 되는 것이었죠. 이렇게 죽을 수는 없었습니다. 할머니는 열심히 치료할 의사를 밝혔습니다. 나를 위한 인생은 아직 못 살아봤기 때문이었죠. 아들네가 병문안을 와도 반갑지 않았고 아들네한테 심지어 이제 오지 않아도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할머니는 암치료를 하면서 노트에 하나씩 무엇인가를 적어갔습니다. 육십이 넘었지만 아직 하고 싶은 것은 너무나 많았습니다. 하고 싶은 것을 하나씩 빼곡하게 적고 나니 노트를 다 사용해버릴 정도였지요. 몇 년간의 암투병을 끝으로 이씨 할머니는 건강을 회복하였습니다. 이씨 할머니에게는 두 번째 인생이라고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제일 먼저 한 일은 아들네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는 이제는 나는 너네를 지원해 줄 수 없으니 그리고 찾아오지 않아도 좋으니 엄마 없다고 생각하고 너네 스스로 알아서 살아라 라고 말했습니다.
아들네는 적잖이 당황한 눈치였지만 할머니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인생은 길고 할머니는 아직 해야 할 일이 너무 많기 때문이었지요. 할머니는 더 이상 자식들에게 휘둘리지 않았고 자식들을 생각하느라 본인을 돌보지 못하는 삶은 사라졌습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자식에 대한 사랑이던 손주에 대한 사랑이던 일방적이고 맹목적인 사랑은 위험합니다. 자식을 위하는 마음에 했던 행동들이 결국에는 나에게도 돌아와 나의 업보처럼 돼버리는 것이지요. 소중한 사람일수록 적당한 거리가 중요합니다. 또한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에 도움을 주는 것도 좋지만 자녀 스스로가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 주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부모의 역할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하여 자식들에게는 무조건적인 사랑은 중요하지만 무조건적인 지원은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나 돈이 관련된 부분이라면 더더욱 조심하여야 하지요. 자식들이 부모들의 돈을 가져가기 위해 온갖 술수를 쓰는 것을 지켜보는 부모의 마음은 찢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자식들만의 탓으로 돌릴 수는 없습니다. 내가 그렇게 되도록 키웠기 때문이지요. 그러니 자식에게는 절대로 돈을 주면 안 됩니다. 특히나 나의 노후 자금을 꺼내어 주는 것은 자살행위나 다름없지요. 나를 부양할 거라는 기대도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자식들의 나이를 생각해보면 내가 한창 치열하게 살아왔던 시기입니다. 자기 자식들이 나보다 더 중요할 것이며 나보다 중요한 것이 너무나 많은 시기이지요. 자식에게 기대느니 내가 저금해 놓은 돈에 기대는 것이 좋습니다. 그냥 번듯하게 자기 할도리하고 스스로 독립적이게 살 수 있도록 키워놓았으면 부모의 할도리는 다한 것이지요. 이러한 자식들이 많이 없는 것 같지만 요즘 시기에는 더 많습니다. 남보다 못한 가족이 되기 전에 내가 먼저 선을 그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부디 오늘의 이야기 유념하시어 자식들과 남보다 못한 가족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